국방부가 향후 5년간의 군사력 건설과 운영 계획을 담은 국방 중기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2027년까지 방위력 개선비 107조 4천억 원, 전력 운영비 224조 원 등 총 331조 4천억 원을 투입하고 상비 병력은 50만 명 수준을 유지합니다. 방위력 개선은 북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해 압도적 한국형 3축체계 능력 확보에 중점 배분하기로 했습니다.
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 대응을 위한 한국형 3축체계 고도화 등 핵심 전력 예산을 중점 반영하였습니다.
중요 표적을 빠르고 정확하게 탐지 파괴할 수 있는 킬 체인 확충을 위해 첨단 스텔스 전투기와 SLBM 탑재 중형 잠수함을 추가 확보하고 전술 지대지 유도 무기와 정전탄 등을 전력화합니다. 우리나라를 향한 미사일 공격 등엔 이를 빠르게 탐지해 요격할 수 있도록 한국형 복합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파괴력이 증대된 고위력, 초정밀, 장사정 미사일을 개발하는 등 북한의 위협에 대응해 압도적 대량 응징보복 능력도 강화할 계획입니다. 무인기 대응을 위해선 레이더 등 탐지 자산을 확보하고 물리적으로 드론을 파괴하는 하드 킬과 전파를 교란하는 소프트 킬 무기체계 사업 등에 5,600억 원이 투입됩니다. 국방부는 탐지 전력을 위한 국지 방공 레이더를 2027년까지 지속 양산하고 대응 전력으로는 레이저 대공 무기를 전력화한다고 밝혔습니다. 병사들의 복무여건도 개선됩니다. 기본 급식비 단가는 현 13,000원에서 15,000원으로 2025년까지 단계적으로 인상되고 봉급도 병장 기준 현행 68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. 여기에 매월 적립하는 내일 준비적금 지원금까지 인상돼 월 최대 205만 원이 지원될 계획입니다. 이에 더해 상대적으로 처우 개선에 소외됐던 군 간부의 주거비 지원 확대 등도 추진합니다. KTV 최유선입니다.